핑거롤 시술을 하시게 되면 먼저 진피층, 속살이 콜라겐층이 양도 늘어나기 때문에 탄력을 받고 팽팽해집니다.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 시술을 한 달 간격으로 세 번 정도 하게 되면 진피층에서 우리가 바늘을 넣어서 돌리고 콜라겐을 감아서 구조를 젊었을 때 구조로 바꾸면서 얼굴 형태가 줄어들면서 작아 보이게 되는 거죠. 피부가 탄력을 받으면서. 보통 우리가 피부에 탄력을 주는 여러 가지 레이저 시술이나 주사 시술들은 피부만 환하고 팽팽하게 할 수는 있지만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는 없는데, 이 핑거롤 시술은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가 있어서 굉장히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경우가 많고요. 필러 제거 시술을 한 다음에 이 핑거롤 시술을 하면 다시 원상 회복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핑거롤 시술을 필러 제거 시술 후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.